대구 동구의 주민사업체가 함께 모여 의료진들과 약사님들에게 기부할 물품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대구 동구에 위치한 담담한 도자기 다물에서 주민사업체 분들이 마스크 걸이 기부를 위해 분주히 움직입니다.
작게나마 이런 봉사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같이 힘이 되고 지금 힘든 이 시기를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애쓰시는 약사님들을 생각하며 하나하나 정성스러운 손길이 더해집니다.
이런 작은 도움들이 함께 모여서 코로나19 반드시 극복하리라 믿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주민사업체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이지만 봉사하고 싶다는 일념으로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힘을 보탭니다.
마스크 걸이는요, 깨진 도자기를 활용해서 만든 업사이클링 마스크 걸이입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좀 더 위생적으로 보관하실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해서 만들었고요. 이걸 통해서 조금이나마 코로나 극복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대구 동구에 위치한 보자기 카페 화소정에서 준비하고 있는 물품은 도라지 정과, 약사님들을 위한 건강한 간식으로 정성을 다해 만들고 있습니다.
도라지 정과는 제가 제일 잘 만드는 한식 디저트 중에 하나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고요. 그래서 함께 나눠 먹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작지만 보탬이 될 수 있으면 정말 좋겠구나.
대구에서 살고 있는데 지금 대구란 지역이 아프다는 것을 느끼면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했던 게 방구석에서 뭔가 좀 재밌는 걸 하고 싶다 생각을 했고, 그게 누군가한테는 좀 기쁨이 되기도 하고 누군가한테는 좀 힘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면서 방구석 봉사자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이상 방구석 시민기자 엄효원이었습니다.